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여자와 첫 만남에 호감 얻어 잠자리까지 갈 수 있는 방법 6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여자와 남자는 여러 가지 면에서 많은 차이를 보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관점으로 상대방을 파악하고 판단하면 큰 실수를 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건 잠자리에 관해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잠자리를 대하는 남자와 여자의 차이에 대해 욕망의 진화에서는 이렇게 비유해 설명합니다. 남자에게 있어서 잠자리란 주차를 하는 것과 같다. 그냥 빈자리가 있으면 일단 넣고 보는 거다. 하지만 여자에게 있어서 잠자리란 자동차를 구매하는 것과 같다. 신중하게 생각하고 또 생각한 후에 가치 있는 자동차를 구매한다. 이처럼 남자와 여자는 잠자리를 대하는 관점에서 명확한 차이를 보입니다. 그럼 대체 어떻게 해야 여자들이 경계심을 풀고 마음을 열고 더 나아가 쉽게 흥분시킬 수 있을까요? 오늘 알려드리는 이 방법만 제대로 익힌다면 내가 원하는 상황에서 그녀를 쉽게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자에게 사랑받는 남자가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여자를 만나긴 만나지만 늘 결정적인 순간에서 원하는 결과를 이루지 못하고 실패하는 분들에게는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여자의 마음을 얻고 쉽게 흥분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여자와 첫 만남에 호감을 얻어 잠자리까지 갈 수 있는 방법 6가지. 첫 번째, 라포 형성하기. 혹시 라포라는 심리학 용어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라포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생기는 상호 신뢰 관계로 라포르, 레포, 라뽀라고도 부릅니다. 라포는 심리학에서 사용하는 용어로 서로 마음이 통한다거나 어떤 일이라도 털어놓고 말할 수 있다거나 말하는 것이 충분히 감정적 또는 이성적으로 이해하는 상호관계를 말해요. 라포라는 뜻에서 유추할 수 있듯이 라포는 사람 간의 신뢰적 관계를 활용할 필요가 있을 때 사용됩니다. 라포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타인의 감정, 사고, 경험을 이해할 수 있는 공감대 형성에 노력을 해야 하는데요. 라포 형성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거울 반응하기. 거울 반응이란 거울처럼 상대방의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는 기법인데요. 예를 들어 상대가 왼손을 들어 머리를 만진다면 나도 왼손을 들어 똑같이 머리를 만지는 방식을 말합니다. 이러한 거울 반응은 상대방이 알아차리지 못하도록 행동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에요. 둘째, 역추적.
역추적은 상대방과 이야기하는 중간중간에 상대가 말한 특정 핵심 단어를 한 번 더 반복해서 말하는 겁니다. 또는 이미 이루어진 상황이나 일의 전개 과정을 끝에서부터 처음까지 역으로 되돌아보거나 전체를 요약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러한 역추적을 사용하는 경우 상대는 자신의 말이 경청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아 신뢰관계를 형성할 수 있게 됩니다. 셋째, 맞추기. 맞추기는 내가 나의 동작이나 호흡, 음조, 자주 사용하는 표현과 같은 것들을 상대방에게 맞추는 것을 말해요. 대화를 나눌 때 이러한 맞추기를 통해 상대방과 라포를 형성한 뒤 나의 의도나 목적에 맞춰 특정한 방향으로 상대방을 인도하는 이끌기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 상대를 공감하고 존중하면서 일치하는 점을 찾고 상대에 대해 무조건적으로 긍정적인 관심을 표현해 주세요. 인간관계든 남녀관계든 라포가 형성되면 상호 의사소통을 통해 언어적 차원을 넘어서 정신적, 생리적 차원에서 동조화되거나 무의식적으로 따라가는 거울 효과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두 번째, 진정성 보이기. 여자의 마음을 열기 위해서 선행되어야 할 것은 여자로 하여금 이 남자가 나를 정말 좋아하고 있구나, 나한테 진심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들어야 합니다. 여자로 하여금 이 남자가 단지 내 몸만 원하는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게끔 진정성을 보여야 한다는 거예요. 만약 상대가 별 감정도 없이 자기 몸만 원한다는 생각이 들면 당연히 방어 기제가 작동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리고 여자는 감정적인 측면을 매우 중요시합니다. 섹시한 분위기도 중요하지만 나는 지금 사랑받고 있다라는 감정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해요. 이런 감정은 성적 흥분이라는 도화선에 불을 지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자에게 진정성 있게 좋아하는 감정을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그녀를 성적으로 흥분시킬 수 있다는 거죠. 충분한 호감 표시와 진정성을 어필했다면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다음 세 번째 단계, 여유롭게 행동하면서 서서히 달아오르게 만들기. 여자의 마음을 열고 흥분시키기 위해서는 절대 조급하게 굴어서는 안 됩니다. 상대가 거리를 유지하고 피하면 기다린 뒤 천천히 다가가야 합니다. 여자를 흥분시키는 것의 핵심은 인내심을 갖는 거예요. 남자는 빠르게 흥분할지 몰라도 여자의 경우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남자들은 성적으로 흥분하게 되면 몸과 마음이 이미 욕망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하지만 여자의 마음을 얻으려면 페이스를 조절해서 상대에게 어느 정도 맞춰줄 필요가 있어요.
여자를 서서히 달아오르게 하는 과정의 핵심은 그녀가 편안하고 안전하다고 느끼게끔 하는 거예요. 그녀를 존중하고 동의를 얻고 당신이 성관계와는 관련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는 다른 행동들에 대해 살펴볼 겁니다. 이건 정말 중요하니까 간과하지 마세요. 성관계는 많은 여성들에게 있어서 정신적, 정서적인 것이 큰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여자가 걱정하지 않고 편안하고 안전하게 느끼도록 유도하는 게 중요합니다. 최대한 존중하고 배려해주면서 시작하게 되면 그녀의 마음을 무장해제시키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그녀의 마음이 무장해제만 된다면 그 다음부터는 모든 일이 일사천리로 진행될 겁니다. 시작이 어렵지 한번 마음을 열기 시작하면 여자의 몸도 달아올라서 남자의 뜨거운 손길을 갈망하게 될지 몰라요. 이렇게 되면 여자가 더 적극적으로 행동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상대방을 칭찬해주면서 달달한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강조하지만 초반에는 여유로움을 보여주는 것이 좋아요. 남자가 여유로운 모습을 보일수록 여자는 더욱 안달나기 때문이죠. 네 번째, 천천히 부드럽게 스킨십하기. 여자를 흥분시키려면 환경적, 정신적인 요소가 중요해요. 즉, 분위기를 잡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윽한 조명 아래 섹시한 음악을 틀고 함께 와인을 마시면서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그러다 분위기가 무르익으면 둘 다 서서히 흥분하게 될 거예요. 이때 천천히 부드럽게 스킨십을 하는 거죠. 처음에는 가볍게 손이나 어깨를 잡는 것이 좋습니다. 여자의 손을 잡고 있다면 그녀의 손목 안쪽이나 손바닥을 부드럽게 쓰다듬어 주세요. 이렇게 천천히 여유롭게 수위를 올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허리는 여자들이 살 때문에 부담스러워할 수 있으니까 허리를 감싸고 싶다면 허리나 배보다는 골반에 손을 얹는 것이 좋아요. 여자가 쑥스러워한다면 그 모습이 귀엽다는 듯이 얼굴이나 귀를 만져주세요. 여자와 키스할 때도 가장 중요한 건 인내심을 갖는 거랍니다. 금방 흥분이 되는 여성도 있지만 시간이 필요한 여성도 있거든요. 천천히 공을 들여 그녀를 유혹해보세요. 성관계는 매우 정신적이고 상호적인 행위입니다. 그녀의 걱정을 덜어줬다면 이미 반은 성공한 거예요. 그녀가 동의하는지 확인해보세요. 다섯 번째, 안아주기. 가벼운 스킨십이 진행되었다면 이제는 포옹할 차례입니다. 이미 앞선 단계에서 어느 정도 스킨십과 야릇한 분위기를 이끌어냈기 때문에 포옹을 하는 것이 그렇게 부자연스럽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말없이 살포시 안아줘도 되고 한번 안아보자 라고 말을 하면서 안아도 됩니다.
포옹까지 했다면 이제는 본격적으로 스킨십의 수위를 올려볼 수 있는 단계로 진행이 가능해요. 하지만 절대 변태처럼 주무르거나 더듬는 듯한 행위를 하시면 안 됩니다. 최대한 부드럽고 사랑스럽게 스킨십을 하는 것이 중요해요. 여섯 번째, 황홀한 키스하기. 앞에 스킨십이 어느 정도 진행되었다면 바로 키스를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대로만 한다면 키스는 여자를 흥분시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거든요. 키스하기 전에 껌이나 가글로 입냄새를 제거하는 등 구강 상태를 점검하는 건 필수겠죠? 스킨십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미리 체크해주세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항상 껌이나 사탕 등을 가지고 다니다가 뭔가 이런 상황이 올 것 같다 싶으면 바로 꺼내서 드시면 좋습니다. 키스할 땐 처음에는 부드럽게 하다가 갑자기 흥분을 못 참겠다는 듯이 강하게 하다가도 다시 템포를 늦춰서 천천히 부드럽게 하는 식으로 강약을 조절하면 여자는 더욱 안달나게 될 거예요. 이때 손은 목 뒤쪽이나 얼굴 옆 또는 허리에 두르는 것이 좋아요. 지금까지 여자와 첫 만남에 호감 얻어 잠자리까지 갈 수 있는 방법 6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여자와 첫 만남에 호감 얻어 잠자리까지 갈 수 있는 방법 6가지. 1단계 라포 형성하기, 2단계 진정성 보이기, 3단계 여유롭게 행동하면서 서서히 달아오르게 만들기, 4단계 천천히 부드럽게 스킨십하기, 5단계 안아주기, 6단계 황홀한 키스하기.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